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저는 질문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불렀던 이 찬양의 맨 마지막 가사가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그 다음에 뭐죠? 진짜입니까? 세 분밖에 안 하시네요. 성가대 한 명, 여기 한 명, 저기 한 명. 다시 여러분, 춘천 이 땅에 여러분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좀 보여주세요. 혹시 억지로 하는 것 같으면 하지 마세요. 근데 진짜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습니다. 주님, 내 남편보다, 내 아내보다, 내 자식보다, 내가 하고 있는 어떤 일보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정말 소중하십니다. 여러분, 그러시는 분들은요, 한번 일어나가지고요, 진짜 한번 그분에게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 일 분 동안 진짜 박수를 좀 그분께 치시면 좋겠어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일어서세요. 진짜 그러면 하나 둘 셋 박수. 할렐루야! 아멘. 하늘을 향해서 하늘을 바라보고 할렐루야! 두 손을 높이 드십시다. 우리의 모든 죄를 씻겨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시 섰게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나를 정케 하기
예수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예수의
나에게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를
나의 의를 뒤덮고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나에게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할렐루야. 예수의 피밖에 우리를 구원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영원토록 행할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자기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예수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한 번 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없네. 살아계신 그분에게 큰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영광 가운데 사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한 번 더. 영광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영광의 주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한 번 더 큰 소리로 영광의 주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영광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우리 여자분들만 영광의 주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우리 남자분들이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영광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다 같이요. 두 손을 높이 들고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 찬양.
존귀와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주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죽으시고 부활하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한 번 더 죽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여러분 두 손을 높이 드십시오. 정말 번쩍 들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여러분의 가정의 왕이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의 왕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춘천 땅의 왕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강원도 땅의 왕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민족의 왕이신 것을 여러분 선포하기를 소원하십니까? 여러분 큰 소리로 여러분의 있는 함성을 다해서 예수는 왕이십니다. 예수는 왕이십니다. 그렇게 큰 소리로 이 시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는 왕이십니다. 예수는 왕이십니다. 예수는 왕이십니다. 할렐루야! 만왕의 왕. 아멘.
아멘.
주의 보혈 능력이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매우 귀중한 피로다.
매우 귀중한 피로다.
매우 귀중한 피로다.
화목제로 삶을 지고 죄 용서하셔.
우리 다 같이 손을 높이 들어서 하나님
크신 사랑
이 시간 조용히 하나님 앞 어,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밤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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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함께 정말 목사님이 되셔서 춘천에 오신 춘천 시민을 위한 임동진 목사님 초청 간증 전도 집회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묵도드리시면서 예배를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아멘. 할렐루야. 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 이백육십팔 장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오 할렐루야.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시고 장사 지냄 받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지금도 이 자리에 오셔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주님이시여, 이렇게 귀한 선교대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탤런트로서 귀한 사명을 감당하시던 임동진 목사님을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셔서 이 땅의 방방곡곡에 나가서 또 텔레비전을 통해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도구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 춘천에 보내주신 주님, 이제 귀한 사자 임동진 목사님의 입술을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고 생각과 마음과 모든 그의 몸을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셔서 오늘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말씀을 간증하게 하시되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 우리 시편 백삼 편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 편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팔백칠십칠 쪽인데요. 혹시 성경이 없으신 분들은 순서지에도 있습니다.
우리 같이 귀한 말씀 안에 큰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춘천 성시화 합창단에서 하나님 앞에 특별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앵콜이 있으면 안 되죠. 이런 자리에서. 그죠? 아, 너무 귀한 찬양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모신 강사님을 소개하기 위해서 우리 대회 대회장이신 우리 김지훈 목사님께서 강사를 소개하실 텐데, 우리 김지훈 목사님을 소개는 제가 하겠습니다. 전 잘 모르는 분이었는데 이번에 간증전도 집회를 통해서 깊이 알게 되었고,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같이 와서 이렇게 참여하지만 이 일을 위해서 두 달 이상을 철야하면서 정말 멀리 그 북삼면에 계시면서도 이 일을 위해서 뭐 자기 가지고 있는, 안 되면 자기 살고 있는 땅까지라도 팔아서라도 춘천 시민 전도 집회를 하시겠다는 열정을 가지고 정말 두 부부가 열심히 애를 써서 여기까지 이 집회를 만들어 오신 분입니다. 강사를 소개하기 전에 먼저 소개하는 우리 목사님을 먼저 좀 박수로 격려해 주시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립니다. 할렐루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여기 모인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왕성한 활동으로 온 국민의 존경과 사랑을 받으셨던 우리 탤런트 임동진 씨를 아시죠?
요즘은 기독교 방송 새롭게 하소서 강증, 간증 진행자로 많이 애써주시는데 오늘 바쁘신 중에도 춘천 영혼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이 자리까지 오셨습니다. 목사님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계획하신 것을 이 짧은 시간에 듣기에는, 이 시간에 듣기에는 너무 짧지만은 우리 목사님 간증을 통해서 이 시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여기 모인 여러분들에겐 큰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목사님 나오실 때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소개를 해주시니 되게 쑥스럽네요. 목사로서는 신인이고 늦깎이 목사 아닙니까? 그래서 목사라고 이렇게 소개를 받을 땐 아직도 뭔가 짓눌리는 그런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그냥 훌륭하신 선배 목사님들 앞에서 저 임동진이가 목사가 됐는데 뭐 이렇게 이런 자리를 빌어가지고서 저를 소개를 해주실 때 보면은 지금 우리 김 목사님 소개해 주신 것처럼 뭐, 아, 존경을 받던 탤런트가 뭐 목사가 됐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등허리에서 식은땀이 바짝바짝 나는 거예요, 그냥. 예. 신인은 그 분야에서 모르는 게 많습니다. 목사로 신인입니다. 선배님들 많습니다. 모르는 게 많다는 건 무식하다 그러죠. 왜? 그러나 장점이 있습니다. 무식하니까 용감합니다. 저 장로가 팔십칠 년도에 됐거든요. 성결교단에서 팔십팔 올림픽 하던 해 장로를, 어, 저를 피택을 해서, 어, 장로로, 어, 예, 기름 부음을 주셨습니다. 성결교단을 떠나게 됐어요. 통합측 교회에 와서 제가 살아생전 그때까지 뵙지 못했던 목사님을 만나게 해주셔가지고 그 목사님이 꼭 예수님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목사님을 쫓아서 목사님이 섬기는 교회도 가보았고, 그리고 아픔을 안고 장로 장립을 받았던 교회를 떠나니 그때 이미 임동진 탤런트 장로 됐더라. 그땐